갈등 해결한 경험에 관련해서
장내 미생물이 장에만 영향을 미치냐라고 했는데
제가 동국대학교 의과대학에 입학한다면
삼각함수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하는
생명과학과가 아닌 왜 간호학부에 지원했냐는
제가 생기부에 나노가 많다 보니까
진짜 잘한 것 같다 한 질문이 있었어요?
경희대에서 갈등 해결한 경험에 관련해서 물어보신 질문이 있었는데 친구들 간의 그냥 그런 단순한 갈등? 이런 거를 대답하면 너무 단순하고 저라는 사람의 임팩트를 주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 학년 때 노인 복지 관련해서 정책 연구하고 복지센터 방문해서 인터뷰한 활동이 있었거든요. 그 활동에서 인터뷰를 이제 성사시키는 데 있어서 갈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극복했는지 첫 번째 인터뷰 요청했을 때는 거절당했는데 두 번째 때는 이제 새로운 설득 전략을 세워서 성사시킬 수 있었다 이런 내용 강조하면서 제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설득할 수도 있다는 면모도 보여주면서 갈등 해결 능력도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었던 답변이라 가장 좀 수려하게 대답하지 않았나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좀 잘 키워낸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laughs> 답변은 진짜 잘한 것 같다 한 질문이 있어요?
지스트에서 가장 마지막 질문으로 왜 굳이 의대에 갈 수도 있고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데 공학자가 되고자 하는가 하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릴 때부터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하는 직업을 가져야 계속 보람찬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공학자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렸을 때 면접관님께서 옅은 미소를 보이셨는데 그 순간 합격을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수님이 물어보신 질문이 자신을 어필해 봐라 였는데 석소장님과 준비하면서 이제 동국대학교 의과대학에 융합뇌과학연구소가 있다는 것을 미리 알아보고 갔기 때문에 제가 동국대학교 의과대학에 입학한다면 융합뇌과학연구소에서 제가 꿈꾸고 있는 진로 분야인 통증 진단 시스템에 대해서 더 크게 연구해보고 싶다고 마무리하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교수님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잘한 것 같다 하는 것도 있을까요?
KAIST에서의 인적성 면접이 아닐까 싶은데 그 인적성 면접에서는 제가 생기부에 나노가 많다 보니까 나노에 대해 하나하나 정말 세심하게 저한테 물어봤었는데 질문을 막 이백 몇 개씩 뽑아가기도 했고 메이저 리서치에 다니면서 합한 질문까지 하면 거의 삼백 개가 넘은 질문을 보고 갔기 때문에 전부 다 저의 예상 질문 안에 있었어서 편안하게 답변을 하고 나왔었습니다.
잘한 것 같다 하는 답변도 있을까요?
이산화탄소 포집에 관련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면접관님께서 이산화탄소 포집이 잘 될 경우에는 떼어내는 것도 힘들 텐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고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도와 압력을 적당히 조절한다면 떼어낼 때 포집력을 줄일 수 있다라는 답변을 제시하였습니다.
잘했다 하는 것도 있었어요?
제가 생명과학에 대한 관심을 표하는 답변을 한 후 그럼 생명과학과가 아닌 왜 간호학부에 지원했냐는 질문을 받게 되었는데, 그때 간호학부가 생명과학에 대한 지식 플러스 사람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중요시하는 인문학적인 측면이 있는 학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그 두 가지를 모두 할 수 있는 간호학부에 지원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임기응변을 했던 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살짝 뿌듯한데 <laughs> 잘한 것 같다 하는 질문이 있어요?
아주대에서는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제가 생기부를 쭉 썼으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심화된 거를 물어보셨는데 그게 가장 어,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장내 미생물이 장에만 영향을 미치냐라고 했는데 제가 그 직전에 다른 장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봤었어가지고 그걸 딱 말씀드리고 어?
음.
좀 잘했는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하대에서는 일 학년 때는 약물이나 치료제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했었으니까 왜 약대나 이런 걸 안 쓰고 생명과학과 썼냐, 성적 때문에 그러냐 막 이렇게 되게 날카로운 질문이 날라왔었는데, 근데 이제 치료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건 맞지만 이제 갈수록 그 안에 있는 성분이나 아니면 그게 몸에 작용하는 게 더 궁금해져서 생명과학과에 지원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거 좀 잘한 것 같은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준비하기도 했었잖아요, 그거.
네, 맞아요. <laughs>
잘했다 하는 거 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삼각함수의 내용을 응용해서 푸리에 변환에 대해서 탐구한 활동이 있었는데, 푸리에 변환이라는 개념을 그 당시엔 되게 상세하게 조사해서 탐구를 했었는데 그 이후엔 사실 활용할 일이 없어서 까먹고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메이저 리서치에서 이런 부분을 잘 캐치를 해줘서 그런 부분을 시험 전에 잘 준비해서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다행이네요.